Ten, nine, eight, seven, four, three, two, one. Lift off! Zero, zero, stop!
세게 해야지.
이, 이, 서, 서, 키, 키, B, E.
이.
그리고 다음에 이건 뭐예요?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아.
엄마, 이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하면은
오.
이건 올리고 그래도 중력이 있어서 날아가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우와. 그 다음에 목 운동.
이렇게 ten, nine, eight, seven, four, three, two, one, zero, zero. Stop! Nine, eight, seven, four, three, two, one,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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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stop! Let's go back. Ten, nine, eight, seven, four, three, two, one, yes, stop! Okay. Ten, nine, eight, seven, four, three, two, one, stop!
일로와, 로켓에다 스티커도 붙여줄게 이제.
로켓 발사해볼게. 로켓 발사! 내가 로켓가 지금 오! 심판 이렇게 지켜보고 있대.
오.
로켓. 내가 선물 샀어.
수호가 선물 산 거야?
Ten, nine, eight, seven, six, four, four, three, two, one, zero.
식스, 파이브.
Stop.
음.
열, 안 돼. 꼬링 안 해. 꼬링 안 해. 그래. 발사. 발사. 발로 해봐, 발로 해봐, 해봐.
발로 해봐, 발로 해봐.
빠지네. 좀 더 뛰어볼까? 떴다. 그차 이제부터
뭐 하는 거야?
해차.
뭐 하고 있는 거야?
물장구.
어. 세차했어?
로켓 장착해. 로켓 로켓 움직인다.
<gasps> 로켓가 움직여?
이,
입이야.
ten, nine, eight, seven, four, three, two, one,
우와.
스톱.
또 갖다 꽂아. 너 커피 먹어. 네. 네. 아이고.
티비 말고 누구세요? 엄마 여기에서 사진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엄마가 여기에서 이거 먹고 있는 거야?